프리시즌 두 골 폭발 이승우, 벨기에리그 개막전 선발 출전할까? 오센 서정환 기자. 이승우가 벨기에리그 개막전 선발 출전을 노린다. 이승우의 소속팀 신트트라위던은 구일 오후 여덟 시 이십 분 헨트와 이십 다시 이십일 시즌 개막전을 치른다. 지난 시즌부터 벨기에 프로리그를 중계하고 있는 스포츠 채널 스포티비는 이번 시즌에도 이승우의 활약상을 방송할 예정이다. 바르셀로나 유소년팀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한국인 이 호 세리에 A 리거가 되는 등 대한민국 축구의 기대주로 평가됐던 이승우지만 아직까지는 성인 무대에서 예상만큼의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. 이탈리아를 떠나 벨기에로 이적할 당시에는 많은 출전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됐으나 지난 시즌 단 네 경기밖에 나서지 못했다. 이번엔 뭔가 다르다. 프리시즌 평가전에서 두 경기 연속 득점에 성공해 정규리그 활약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졌다. 이십육 일 슈텔터 바레엄과의 평가전에서 페널티킥으로 골망을 갈랐고 삼십일 일 바슬란드 베버렌과의 경기에서도 짜릿한 골맛을 봤다. 그동안 단점으로 지적됐던 피지컬도 보완했다. 국가대표 출신 조원희의 도움으로 강도 높은 근력 훈련을 소화했다. 이승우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가장 강력했던 훈련이었던 것 같다고 밝히기도 했다. 올림픽에 나가고 싶고 대표팀에서도 뛰고 싶다고 밝힌 이승우. 이십 다시 이십일 시즌에는 자신의 진가를 제대로 보여주고 다시 한번 벤투 감독의 부름을 받을 수 있을까. 해외파 선수들 중 첫 번째로 정규리그를 시작하게 된 이승우가 이번 시즌 펼칠 활약은 스포티비에서 확인할 수 있다. 그 첫 경기인 신트트라위던 대 헨트의 이십 다시 이십일 벨기에 프로리그 일 라운드는 내일 저녁 여덟 시 이십 분 스포티비, 스포티비 온, 스포티비 나우에서 생중계된다. 이메일 주소.